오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우리 2월 17일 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오늘도 이 한 주간의 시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때로는 연약하고 때로는 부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긍휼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채워주심으로 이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육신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삶의 지장을 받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고 우리 혈관 혈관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흘러 넘쳐 우리의 약함은 보수되어지고 주님의 은혜의 강이 늘 흘러 넘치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늘 함께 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oughs> 찬송가 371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371장 우리 찬송합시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하늘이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망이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시죠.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시죠. 잔잔하라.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싸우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주께 된 날 돌아보사 꼭 구원해 주소서. 바람과 물결아 잔잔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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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느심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부지죠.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부지죠. 잔잔하라. 사나운 광풍이 차고 큰 물결이 그치니 그 잔잔한 바다와 같이 내 마음이 변하다. 구주여 늘 함께 계셔 떠나지 마소서. 복된 항구에 즐거이 가서 그 언덕에 쉬리라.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평안히 잠들어 누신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아멘. 예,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이사야 24장 우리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94페이지 이사야 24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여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에 주민이 불타서 남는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흔듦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반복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단어는 땅입니다.
이 땅은 우리 이사야 13장에서 23장까지의 이 심판이 대상이 되었던 세계 열국들을 지칭합니다. 우리 땅이 하나님 보시기에 축복의 땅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로 인해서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로 오염된 땅을 황무케 하는 오늘 심판을 내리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심판의 원인과 그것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결과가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왜 이런 심판이 일어났느냐? 이 심판이 임하는 데는 원인이 있다는 거지요. 이 언약 파괴자, 언약을 어긴 자에게 임하는 땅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모든 부분에서 보면요, 원인 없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우리는 아는 더듬이가 이 둔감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작동이 안 할 때도, 둔감해서 작동이 안 할 때도 있거든요. 그때 영감을 살려야 돼요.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무엇 때문입니까? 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야 됩니다. 오늘 열국을 의미하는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심판은 땅의 원래 기능을 상실하게 하는 심판입니다. 땅에서 정상적인 땅이면, 좋은 땅이면 곡식물을 자라게 하고 좋은 열매를 거두어야 되게 했는데 그 땅의 기능을 상실하게 하는 거죠. 공허하게 만들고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오늘 보면 1절에 보면 뒤집어 엎으죠. 철저히 이 땅을 저주하는 심판을 하십니다. 오늘 24장 1절에도 보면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또 3절에도 보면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참 그런 측면에서 땅에서는 우리가 일기나 곡식의 이 결실이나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 좋은 일기를 주셔야 되고 잘 자랄 수 있도록 안전하게 하나님의 시와 때에 맞게 햇빛도 주시고 비도 주셔야 되고, 비바람에서 그것이 상치 않도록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죠. 그런데 열심히 해도 이게 안 된다. 그거는 우리가 영적으로 뭘까 하고 우리가 아, 하나님이 우리가 뭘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일이 있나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 보면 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 누구도 제외될 수 없는 심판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뭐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결과. 하나님은 땅에 내리시는 심판은 오늘 보면 종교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상업적 지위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전적으로 임하는 심판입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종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언약을 파기하면 우리가 그 심판이 임한다는 것이죠. 또 세 번째로 언약을 파기하는 자에게 땅의 심판이 임하는데 어떻게 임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실행될 수밖에 없는 심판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사야를 쭉 묵상하면서 특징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 특징 중에 하나가 그 말씀을 읽다가 이런 특징을 나오면 우리가 탁 캐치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24장 3절 한번 봅시다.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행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럼 이사야를 읽다 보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행하심이 곧 닫힌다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땅을 공허하게 하시면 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또 어긴 게 없나를 살펴보는 것이 우리가 지혜로운 것이지요. 또 오늘 보면 이 땅의 심판은 언약을 파기한 죄악의 대가라고. 오늘 4절 말씀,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라고 하나님은 철저하게 땅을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그 근본적인 이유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유를 사람들의 범죄로 땅이 더럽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노아의 홍수가 왜 일어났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일들이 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그 창조의 원리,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지 못하고 인간의 임의대로 인간의 쾌락을 쫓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것에 불로 그 땅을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오염되었다는 것이죠. 인간의 타락은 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고 영원한 언약을 깨달이는 하나님께 대한 이 반역 행위입니다. 그래서 오늘 24장 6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라고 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의 차원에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을 정죄하시고 불에 타는 심판을 겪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아의 홍수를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은 오늘날에도 계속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몰라도 옛날에, 뭐 옛날도 아니죠, 과거죠. 그래도 한 20몇 년 지났는데 인도네시아에 쓰나미 현상이 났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가 성탄절 즈음입니다. 그때 어떤 목사님이 거기에 대해서 기독교인이 성탄절이 어떤 날이냐, 응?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그 감격스러운 날인데 그걸 거기 놀러 가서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언론에 엄청난 뭇매를 맞은 적이 있죠. 그리고 그분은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이야기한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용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사용했을 때 그 땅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그 성탄절을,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을 자기들이 즐기는 자기 도구로 사용했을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땅의 그 죄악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사는 것이 없는지를 우리가 늘 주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 보면 땅의 심판으로 그 심판이 임하면 모든 즐거움이 제거된다고.
사람이 사는 게 즐거움이 없으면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죠. 인생의 맛을 못 느끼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어떻게 보면 고역의 생활이죠. 이 하나님의 땅을 심판하심으로 땅은 황무하게 됐습니다. 땅의 심판이 가져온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된 심판의 결과들을 보면 땅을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싹 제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의 근원을 하나님께서 철저히 제거하시게 돼요. 오늘 보면 7절에도 보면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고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고, 11절에도 보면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그치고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들이 우리가 뭐 추석 때 되면 옛날에 사람들이 막 추석하면 와 기대하고 즐거워하잖아요. 왜요? 평상시에 못 먹던 거 막 떡도 하고 전도 부치고 막 하니까, 뭐 요즘이야 있어도 안 먹는 시대지만 옛날에 먹는 게 귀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명절 뭐 근처 오면 이번에는 뭘 하는가 막 아들 눈치도 없어가 집안 형편도 모르면서 막 이렇게 그 기대하는 것이죠. 근데 그런 먹는 즐거움이라는 것은 사람의 즐거움 중에서 큰 즐거움 아닙니까? 그 즐거움이 제거해버린다. 만약에 땅이 저주를 받아서 땅에서 나는 먹을 거리가 먹을 수 없다면 우리는 슬퍼하고 눈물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보면 새 포도즙으로 인한 즐거움, 8절에도 보면 축제로 인한 즐거움, 9절에 보면 노래와 술로 인한 즐거움, 11절에 포도주로 인한 즐거움, 사람이 살면서 가지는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인간은 잠깐의 그 쾌락은 즐길 수가 있겠지요. 그렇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그 후에는 저주받은 그 땅으로 인해서 거기서 생산되는 모든 것이 있으면 삶의 모든 기쁨의 그 뿌리, 요소가 소멸되는 비극적인 인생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뭐 요즘 일어나는 뭐 허리케인이나 어떤 미국에 보면 돌풍이, 토네이도가 일어나서 막 삼키는 그 모습 보면, 이야, 그 사람이 어떻게 그것을 작동시키겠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지요. 우리는 그런 징조를 봤을 때 오늘 우리가 찬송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는 그 예수님의 배에 올라타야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그 배에 올라타야 됩니다. 그럴 때 그 배는 구원의 방주지요. 우리가 세상에 뭐 어떻게 기대고 하는 것은 인스턴트입니다. 잠깐 우리가 그것을 모면할 수 있고 허기를 채울 수 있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모든 삶에 있어서 우리의 평안을 가져올 수 없다는 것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죄로 오염된 땅을 황무케 하는 심판을 내리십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심판의 원인과 그것으로 인한 결과는 언약의 파괴자에게 임하는 땅의 심판이고, 이 땅의 심판은 언약을 파괴한 죄악의 대가입니다. 땅의 심판으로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늘 돌아보기를 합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운데서 다 깨달아지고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늘 주님 뜻 안에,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감으로 땅의 심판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됩시다. 또 오늘도 이 땅의 죄악으로 인해서 황무한 이 땅이 이제 회복의 땅으로 변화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 됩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은 죄악으로 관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죄악의 땅에 세상이 그렇다고 따라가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고 우리가 말씀 하나님 언약을 파괴함으로 심판받는 이 땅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 자신이 말씀 안에서 더 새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공급되어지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땅의 죄악으로 인해서 황무한 부분들이 있다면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기도하며 축복하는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매일매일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함으로 더 어제도 경험하지 못했던 또 하나님의 공급하심, 보호하심, 인도하심으로 살아가는 매일매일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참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또 무엇보다도 이 땅은 지금 영적 전쟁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그들이 황무케 하는, 이 땅을 황무케 하는 그 어둠의 세력들, 성령의 불로 다 태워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함으로 이 땅이 새롭게 되는 기회가 되게 하시고 이 땅이 하나 되어서 미래로 나아가는 은혜의 시기를 맞이하는 이 대한민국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 하나님은 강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심을 믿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가 말씀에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을 비추는 지혜를 가진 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이 땅에 그리스도인이 살아있으면, 교회가 살아있으면 이 땅은 희망이 있는 땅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자유스럽게 기도합시다.